오늘은 칼스베드 동굴을 가기 위해서 1시간 거리 못 미쳐 있는 아티셜 이 월마트 파킹장에서 어젯밤 하루를 잘 잤습니다. 참 고마운 월마트고요. 무엇보다 여기는 아주 와이파이가 잘 터지고 이렇게 한적한 곳이라서 마치 호텔인 양 편안하게 잘 잤습니다. 지하 동굴 규모가 세계에서 가장 크다는 뉴멕시코에 있는 칼스베드 Caverns National Park 동굴 탐험에 왔습니다. 난 바로 옆에 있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멀리 몰랐네. 사람들이 바글바글바글바글 합니다. 레스토랑도 있고 선물센터도 있고 information center에 지나서 티켓팅을 하고
Has to stay near to their adult while in the cave.
밤에도 뭐 쇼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우, 입구입니다, 여기가. 재밌네. 깊이 걸어 들어가는 거네. 특이하다. 저 안에는 여보 어두워서 찍을 수도 없겠다. 와, 저 위에서 이만큼 내려왔네. 와. 이야. 우와. 대단하다. 이야. 치장해놓은 거야. 이야. 진짜 멋있다. 그란데룸 맞네. 와.
이야. 이야. 요거는 막 닿기 일보 직전이다, 그거. 이야, 그거 특이하다. 항상 얘기하지만 너무 멋있는 것도 영상에 담을 재간이 없습니다. 이야, 이게 다, 그러네. 한 뼘만 해도 천장에 닿는 거네. 네. 사자꼬리 라이언 트레일이라고 명명 붙인, 정말 사자꼬리 닮았네. 이야, 표현은 잘 안 되지만 종을 엎어놓은 것 같아. 이야, 저 뒤쪽으로도 대단하네요. 이 물방울 하나하나가 떨어져 가지고 거대한 기둥이 되었으니 이게 도대체 얼마만의 세월이 흐른 걸까요? 이야, 그야말로 이야, 진짜 안 찍는다 그러면서 자꾸 찍게 되는 거 있죠. 이 기둥 세 개를 측면에서 찍어본 거예요. 와, 이제 진짜 안 찍겠다고 폰을 갖다가 주머니에 넣었다가 너무 아름다워서 안 찍을 수 없어서 마지막에 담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겁니다. 아직 동굴인데 어떻게 엘리베이터 타고 공간을 올라가나 했더니 지금 생각해 보니까 초입의 그 건물 지하하고 연결되게끔 되어 있고요. 참 잘 만들어놨네요. 지하에 매점도 있고 안내 데스크도 있고 엘리베이터도 타게 되어 있고 사진 전시도 있고 아주 훌륭한 타운이 되어 있네요. 옛날에 여기 구경하러 많이 왔었네요. 이야, 전체적인 윤곽이고, 아까 구불구불 내려온 길로 이 박쥐들이 이 깊고 깊은 이 동굴에서 들어가고 나가고 이 먹이 먹고러 갔다가 밤에 돌아오는 게 장관이라고 뭐 라이트 쇼도 있고 그렇다는데 이틀 고생하고 들어와서 봐야 될 만큼 정말로 값어치 있는 여행이었습니다.
어제 칼스베드 동굴 들려가지고 모래 폭풍 같은 비슷한 게 일어나가지고 엘파소에 들리려고 하는 것을 취소하고 방향을 이제 집으로 향해서 뉴멕시코를 지나서 여기는 지금 아리조나주입니다. 그 투산을 1시간 앞두고 있는데 오늘 여기 투산의 영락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고 투산 국립공원도 좀 들려보면서 집을 향해 가겠습니다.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옥보다 더 고운 백합화, 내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.
오늘의 말씀은 시편 107편의 말씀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시편 107편의 말씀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가 조금 생각해보고 또한 우리가 한번 질문을 던져볼 만한 그러한 질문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.
네, 이 투산 한인 장로교회 와서 밥도 맛있게 먹고 사랑도 많이 받고 갑니다. 아주 좋은 교회네요. 투산 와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우리 집사님 안내로 이 선인장이 아름답다는 이 사비노 Recreation National Forest 왔습니다. 개인차는 못 들어가고 이 셔틀을 타고 이 공원을 볼 수 있게 돼 있네요. 그나저나 이 선인장 진짜 대박이네요. 와. 이야, 이 선인장 꽃이 참 예쁘네요. 이게 이제 한번 실감이 안 나는데 저기 가서 한번 밑에 서 보겠습니다. 아, 저 버스를 한번 또 나중에 가서 꼭 타봐야 되겠네. 저거 타보면 개인은 못 들어간다니까. 열매는 비슷해. 저 일반 저 넓적한 선인장 열매랑 생긴 게 같이 혼합되어 있는 넓적한 거. 내가 아는 선인장은 이 넓적한 거 뿐이었는데 구경 잘하고 갑니다. 여기는 아리조나주 길라밴드 유마를 조금 앞두고 있습니다. 집에까지 향해서. 유마가 큰 도시인데 집에까지 가는데 한 4시간 정도가 남았다고 그렇게 하는 위치인데 편안하게 이 rest area에서 잘 쉬었다. 여행을 다니다 보면 각 주마다 특색이 있는데 몬타나나 뉴멕시코 지역은 달리면서 주변 환경이 참 보기에 좋았거든요. 이 아리조나주는 이렇게 좀 황량하다? 여기 10번 도로는 제가 과거에 그 트럭 운전을 하면서 자주 왔다 갔다 했던 곳입니다. 여긴 유마를 조금 벗어나서 샌디에고 방향으로 가는데요. 완벽한 모래 언덕. 근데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그 면적이 대단하다는 거. 야, 이거 어떻게 생성됐을까? 동굴도 신비하고 White Sand Dunes도 신비했지만, 야, 이건 진짜 지금 외부 온도가 지금 100도입니다. 100도. 진짜 대단하네. 뭐 이건 뭐 관광지가 될 수는 없는 것이겠지만 이 자연의 현상이 참 놀랍습니다. 이야, 휴게소가 딱 있습니다. 이야, 그 중간에 저기 시퍼런 물이 저렇게 흐르는지 많이 탔다, 많이 돌아다녔다 이번에. 이야, 10,000마일, 16,000km. 물론 다 탄 건 아니지만 그래도 solar panel 아주 사막이네 그야말로. 대단하네. 캘리포니아 입성하니까 아주 여러 가지가 다 다르네. 깨끗한 그런 평원. 야, 샌디에고가 106마일 남았다. 집 다 왔다.
와우!
야호 야호.